안녕하세요, 귀농입니다.
초상권 있었는데, 여기.
오늘 날도 뜨거운데 천렵을 한번 해볼라 그래요.
아우. 네.
보통 시골 집에 이렇게 이런 저장고들 하나씩 있거든요.
그래, 고기는 이런 데 넣어야지.
어.
그리고
보통 고기 이런 데서
왜 이렇게 막 그냥 꺼내 먹지, 이렇게 막.
다 시골은 이 정도는 사니까.
서울 애들은 모를 거야.
모르지 모르지.
우리 마트에서 안 사 먹어.
고기 고기 그까짓 거 그냥 냉장고 열면은 있는 거.
냉장고 열면 있어, 그냥. 갈비. 딱. 딱.
아, 뭐 뒤엔 철물점이고 앞에는 정육점이고.
갈비 이 정도는 돼줘야지. 뜯어줘야지, 이렇게.
그거 있겠어?
칼집을 내줘야지, 또.
얘기 안 했으면 이 새끼 칼집 안 냈어 이것도.
딱. 기가 막힌 거지, 이제 이건. 자, 요것은 돼지 앞다리, 목살과 앞다리 전지. 딱. 아, 비계 많아. 이거 애들 별로 안 좋아할 거야.
딱 이거는
이거는 뒷다리. 이게 별로 인기는 없는데, 우리나라에서. 뒷다리살이. 그러나, 이거는 뒷다리살도 맛있어. 딱!
딱 이거 흑돼지.
돼지.
아, 딱
딱! 이거 일반 돼지에서 볼 수 없는 마블링. 아, 뒷다리에서 이런 마블링 보기 힘들지.
사료 너무 많이 처먹인 거 아닙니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스트레스 안 받게 잘 키우면 되지.
아,
자, 됐을라나?
됐지 뭐.
자, 이렇게 고기를 준비해서 천렵을 떠나보겠습니다. 고고싱. 아, 고기야 뭐 어차피 냉장고 열면 있는 거고, 상추 같은 거
상추 이런 거 우리 마트 안 가. 근데 상추가 이렇게 시들시들하냐?
마트 가야 되겠는데?
우리는 마트 안 가.
응.
너희들은 마트 가서 상추 사 먹지? 난 뜯어서 버려.
아, 버린다고?
자, 버려야지 이거. 야, 이거 진짜 다 따줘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다.
그 옆에 거 큰 거나 따줘.
이거 버린다고 또 욕하겠지? 이거 이렇게 따주질 않으면은 상추를 오랫동안 못 먹어. 밑에 숨을 다 쳐줘야지 두고두고 오랫동안 먹을 수가 있어. 그래서 내가 못 먹더라도 따서 버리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다 솎아줘야 돼. 와씨, 못해 못해.
왜 못해?
힘들어. 더워.
아, 맞아. 힘들어.
힘든 거 하는 거 아니야.
어.
오래 살아야 되는데.
마늘.
이거 마늘
마늘 여기 있는데 우린 마트에서 사왔어.
마트에 사 먹어야지. 산 게, 원래 뭐든지 산 게 제일 맛있어.
<laughs> 마늘을. 응. 사 먹어.
유기농 맛없어.
맛없어, 맛없어.
바람이 안 불잖아. 아.
아이, 잘해봐. 아까처럼.
된 거야 이제.
이게?
이게 된 거야.
아, 됐다, 진짜.
창파다 창파. 아, 운전 못하면.